그런 게 아니야. 재미로 하는 거라고.
재미.
아, 재미가 뭐냐면, 아, 재민, 아, 그게 그러니까, 거시기, 아니 뭐냐, 재미는 말이야, 영어로 하면 말이지. 우린 친구 할 때 friend가 F, U는 바로 너지. N은 언제나 어디서나 뭐든지.
바닷속은 즐거워. F는 fire, 마을을 불태우지. U는 얼간이고 폭탄이야. N은 아니다의 no야. 바닷속.
박손! 그런 건 재미가 아니야. 자, 날 따라해봐. 우린 친구 할 때 friend가 F.
아니야, 그건 말도 안 된다고.
자, 내가 도와줄게. 우린 친구 할 때 friend가 F, U는 바로 너지. 자, 해봐.
N은 언제나 어디서나 뭐든지.
바닷속은 즐거워.
잠깐, 기분이 이상해. 가슴에서 뭔가 꿈틀거려. 그만할까?
무슨, 원래 그런 거야.
좋은데 다시 한번 하자고.
좋아! 친구와 함께
뛰어다녀 너무너무 신나요. 쇼핑을 하고 너무너무 재밌죠.
풍선껌을 불고 <laughs>
수상해.